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합시다. 아멘. 예, 원래 기차표를 좀 늦게 끊었었는데 뭐 광주 일정을 연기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취소를 했어요. 근데 그냥 다시 와달라고 그래서 끊으라고 그랬더니 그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어 제가 좀 서둘러서 말씀을 전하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어떤 남자가 멋진 남자냐? 어, 요즘 뭐 키가 크다, 또는 인물이 좋다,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또 성격이 좋다, 유머 감각이 탁월하다, 재력이 있다, 어, 뭐 다양한 얘기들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어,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만 따지면은 저는 멋진 남자 축에 끼기는 좀 어려워져요. 어, 지금 최근에 온 청년들 중에 어, 콘칠한 키가 큰 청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야, 그 삼 센티미터만 다 줘라. 삼 센티미터만. 어, 그 줘도 그 친구는 손해 없고 저는 이렇게 <laughs> 훨씬 낫잖아요. 그죠? 아까 임현주 집사님이, 임현주 집사님 여기 있어요 혹시? 그 교회 앞에서 만났는데 저를 보더니 어우 목사님 요즘 갈수록 잘생겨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뭘 알게 되느냐, 아, 요 집사님이 갈수록 영안이 열리는구나. <laughs> 아멘을 딱 한 명만 하겠어요. <laughs> 오늘 본문에 보면요, 진짜 진짜 멋진 남자가 나와요. 백부장 고넬료입니다. 오늘 요 인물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심방을 갈 때 요 본문 가지고 설교하는 걸 좋아해요. 가장들에게 보탬이 되는 메시지거든요. 아, 첫 번째 생각을 보시는데 따라합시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한 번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자. 경외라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너무 크시고 대단하고 엄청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는 사람, 그게 경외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멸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너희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를 두려워해라. 예수님 말씀한 거예요. 하나님은 두려워해야 될 대상입니다. 그게 경외예요. 만만하게 우습게 장난삼아 아무리 친해도 아무리 가까워도 하나님 앞에는 두렵고 떨림으로 나가는 게 성경의 가르침이거든요. 잠언의 말씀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 성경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세요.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 자기 목숨보다 귀한 아들 이삭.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시고 두려운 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기꺼이 순종하잖아요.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 하세요? 멈추게 하신 다음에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인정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느냐? 너 나를 경외한다. 내가 그거 인정한다. 이 경외란 말이 그만큼 대단한 겁니다. 오바댜라는 인물이 있어요. 아합이라는 왕이 아주 서슬퍼렇게 하나님 섬기는 사람 잡아 죽일 때, 이때 오바댜는 국내 대신이란 말이에요. 왕 밑에 있는 신하가 왕 눈밖에 나면 끝장이잖아요. 근데 왕 눈밖에 나면 끝장인 걸 알면서도 선지자들을 숨겨놓고 살펴주는 거예요. 많은 날이 지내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하니 그때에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국내 대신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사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일백인을 가져 오십 인씩 굴 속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었더라. 걸리면 죽는데 왜 선지자들 백 명이나 오십 명씩 양쪽 굴에 집어넣고 그걸 다 먹일까? 여러분, 아무리 재력이 있어도 그렇죠. 백 명의 사람들을 그 삼 년 가까이 먹인다는 거는 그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 거들나요. 그리고 걸리면 죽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가능할까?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웨슬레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죄 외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 백 명 있으면 세상을 뒤엎을 거라고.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은 권력이 안 두려워요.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은 세상이 안 두려워요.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은 떼거지로 달려드는 소리들이 두렵지 않아요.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다른 것에 대한 두려움을 차단시켜 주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러분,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는 거 막 바들바들 떨면서 두려워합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거 바들바들 떨면서 두려워합니까? 아니죠. 뭐라고 그래요? 왕이 우리를 풀무불에 집어넣으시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실 겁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요걸 경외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남자들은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가씨들은 남편감 고를 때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지 이거 보시고 고르셔야 돼요. 하나님이 만만하고 우스운 사람은 절대로 안 됩니다. 홍경표 집사님 자신만만해 보여요? 아니요. 자, 두 번째로 이 고넬료는요, 주변 사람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배려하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따라합시다. 고넬료는 사랑을 지닌 사람이다. 한 번 더. 고넬료는 사랑을 지닌 사람이다.
백성 중 많이 구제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모세가 신명기 말씀을 해요. 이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근데 이 명령 중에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지대한 관심이 아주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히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내가 이거 빌려주면, 내가 이거 내어주면은 나중에 못 받아. 그럴 때 이럴 때 마음을 다부지게 먹어야 돼. 그래야지 안 날려. 이런 걸 강팍하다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강팍하게 굴지 말고 네 손을 펴. 네 손을 펴고 구워줘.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죄라는 거죠. 네가 죄를 얻을 것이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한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잠언 이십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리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왜 못 본 채 하게 해요? 돈 날라가니까, 내가 손해보니까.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으리로다. 이 두려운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요, 근본적으로 가난한 사람, 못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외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명령이 딱 이렇게 고착화되어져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하여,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우리 남자들, 어렵고 가난한 사람, 지치고 힘든 사람 외면하지 않고 마치 자석에 붙들린 쇠처럼 마음이 쓰여서 견딜 수 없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따라합시다. 고넬료는 항상 기도하는 남자이다. 다시 한번, 항상 기도하는 남자. 자, 우리 장로님들, 우리 집사님들, 우리 남자 청년들 중에 아, 내가 볼 때 나는 항상 기도하는 남자다 하시는 분 아멘 해보세요. 예. 넘어갈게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죠. 사실요, 교회에서 볼 때요, 남자하고 여자 중에 누가 기도를 많이 하느냐? 대체적으로 여자들이 기도를 많이 해요. 새벽 기도 남자가 많이 나올까요? 여자가 많이 나올까요? 여자. 그럼 새벽 기도 늦게까지 기도하는 사람들은 남자가 많을까요? 여자가 많을까요? 여자. 금요 예배 끝나고 늦은 시간까지 기도하는 사람들은 남자가 많을까요? 여자가 많을까요? 지금 전부 다 여자들만 대답하고 있어요.
천국에 가도 여자가 많아요. 그죠? 교회 구성원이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남자가 꽤 많은 축에 들어가긴 하는데, 여러분 항상 기도하는 우리 남자 가장들이 많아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예수님 말씀이죠. 왜 시험에 든다고요? 깨어서 기도 안 하니까. 사람 때문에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죠. 환경 때문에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죠. 처지 때문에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죠. 맨날 맨날 환경 탓, 사람 탓, 처지 탓, 문제 탓, 장애물 탓. 여러분 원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장애물, 처지, 문제, 환경 이거 다 있기 마련이에요. 맞기. 근데 맨날 그런 거 만날 때마다 시험 들면은 언제 주님의 일을 합니까? 언제 마귀 때려잡습니까? 언제 하나님 나라 확장합니까? 언제 주님의 영광을 드러냅니까? 맨날 시험 들었다가 그거 푸느라고 한참 걸려서 풀고 괜찮아진 다음에 또 시험 들었어요. 또. 그리고 또 풀리느라고 시간 걸리고 또 시험 들었어요. 이러다가 나이 먹어요. 이러다가 일남전도에 다 된 거예요. 이러다가. 아니, 일남전도회가 그런 사람이 모였다는 얘기가 아니라 제일 나이가 많은 게 일남전도회니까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laughs> 언제까지 그럴 겁니까? 다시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아멘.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재림의 날, 재림의 날, 우리가 기다리는 날, 마라나타. 얼마나 기다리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러겠어요. 그런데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예수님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무슨 말이에요? 항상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 재림할 때 그 앞에 못 선다는 거예요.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인자 앞에, 예수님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주님 재림할 때 그 앞에 나란히, 저랑 같이 나란히 다 서십시다. 아멘. 예, 봤더니 이 집사님이 안 보여. 이 집사님, 이 집사님, 이, 이 집사님 누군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어, 고 집사님이 안 보여. 고 집사님, 박 집사님이 안 보여. 박 집사님이. 무작위로 하는 거예요. 아무도 염두에 두지 않았어요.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따라합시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가 저절로 돼요? 어, 그 목이죠. 저는요 목사님, 기도를 안 하면은 음식이 안 넘어가요. 저는요 목사님, 기도를 안 하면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목사님, 저는요 기도를 안 하면은요 사람들 보기도 싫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건 복이거든요. 그런데 힘쓰지도 않는데 그냥 딱 앉았더니 한 세 시간, 네 시간 기도가 막 나온다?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냐? 기도를 항상 힘써라. 여러분, 힘쓰라는 말씀이 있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여러분, 힘쓰지 않고 예배당에 못 모여요. 볼 일이 얼마나 많은데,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유혹을 하는 요소들이 얼마나 많은데, 힘써야 날마다 모이는 게 가능한 거예요. 기도도 힘써야 됩니다. 힘을 쓰시길 바랍니다. 제일 유명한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 예, 우리 교회 그런 남자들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깨끗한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성경의 말씀이에요. 자, 네 번째로 따라합시다. 고넬료는 즉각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한 번 더요. 즉각 순종하는 남자. 자, 기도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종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전하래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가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종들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그러니까 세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누구를 청하기 위해서? 베드로를 청하기 위해서. 왜? 하나님이 기도 중에 말씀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을 성경을 읽다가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설교를 듣다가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기도를 하다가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그러면은 지연하지 말고 곧바로 즉시 순종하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즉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순종의 훈련이 절대로 안 됩니다. 시간이 지연되는 것만큼 우리 마음이 흐트러져요. 그리고 원수마귀가 반드시 틈을 탑니다. 그리고 이것이 반복이 되면은 나중에 순종과 거리가 먼 사람이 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리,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지키는 게 뭐예요? 순종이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 말씀하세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순종하라는 얘기죠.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 나가도 복, 들어가도 복, 떡반죽 그릇이 복, 자녀들이 복. 이 모든 복의 비결이 뭐냐? 순종하면, 조건 딱 하나예요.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반대로 불순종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여기는 여러분들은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깊은 데 그물 내리라 순종하니 만선이 되는 거고, 하인들이 예수님에게 물 떠, 예수님이 물 떠서 갖다 드리라 해서 갖다 드리니 물이 포도주가 되는 거고, 베드로가 물고기 잡아서 가져오라 하니까 그 입을 여니 세금 낼 돈이 거기서 나오는 거고, 전부 다 순종과 더불어 역사들이 일어나잖아요. 여리고도 순종해서 열세 바퀴 돈이 무너져 내리는 거고, 요단강도 제사장이 벗겨맨 채 순종하여 발을 내디디니 갈라져 버리는 거고, 전부 다 순종할 때 역사가 기적이 축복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난단 말이죠. 우리 교회 남자들 가운데 이런 순종의 사람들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산하지 말고 주판을 굴리지 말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감정의 종이 아니라 말씀의 종이 되라. 지난 금요일 밤에 이 부분 전달을 해드렸어요. 감정의 종이 아니라 말씀의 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생각해 봅시다. 따라합시다. 고넬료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다. 자, 한 번 더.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남자. 사람이요, 교만해요. 돈만 많아도 교만하고요, 인물만 좀 잘생겨도 교만하고요, 공부만 잘해도 교만하고요, 남들보다 재능만 좀 있어도 교만해요. 이거는요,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자기 마음을 쳐서 복종시키지 않으면 목회자들도 이 교만의 늪에 빠져들어가요. 교회 규모만 더 커져도, 건물만 커져도, 재정만 많아져도, 교인 숫자만 많아져도 이게 교만의 요소가 돼요. 내가 했다는 개념이 들어가서 그렇죠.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바울이 참 멋진 게 누구보다 성경을 많이 썼잖아요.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서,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그 다음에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이 대단한 바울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잖아요. 그러므로 나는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고 다른 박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판 후에 도리어 자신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라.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오늘 본문의 고넬료 대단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할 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 겸손해요. 주의 종 앞에 겸손해요. 여러분, 베드로가 오는데요, 베드로를 보자마자 반응이 뭐냐? 엎드려 절을 하는 거예요. 이거 안 쉬워요. 절대로 안 쉬워요. 목에서, 목에 기부스하는 게 쉽지, 어깨에 힘주는 게 쉽지, 절대로 엎드리는 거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고넬료는 로마 제국 지배국의 장교이고 베드로는 피지배국의 어부예요. 고넬료는 돈이 많고 베드로는 돈이 없어요. 고넬료는 권력이 있고 베드로는 권력이 없어요. 누가 봐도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벌어져요. 그런데 엎드려 절을 한다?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에요. 게다가 지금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해 놓고 어떤 일을 했느냐? 자기 아내, 자녀들, 일가 친척들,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주변에 보는 눈이 많으면은요, 자존심을 더 챙기게 돼 있어요. 혼자서라면은 나 일 대일이라면 고개를 숙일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이 눈 크게 뜨고 쳐다보고 있는 상황에서는요, 자존심을 어떻게든 지키려고 해요. 그런데 아내가, 애들이, 친구들이, 친척들이 다 보고 있는 앞에서 로마 대제국의 장교 높으신 분이 이 일개 피지배국 어부 따위에게 엎드려 절을 한다? 이거는요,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어떤 사람 높이신다고요? 겸손한 사람을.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여러분, 교회 안에는요, 어른이 없어야 돼요. 교회 안에는요, 종들만 꽉 차 있어야 돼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내가 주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에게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담임 목사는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라 성도들의 발을 씻기는 존재인 거죠. 겸손히 성도들을 돌아보는 존재이죠. 이거는 목회자만 그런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직분이 생기면 생길수록 목에 힘주지 마시고 낮아지시고 상대방의 앞에 고개를 숙이고 허리를 낮춰서 발을 씻어주는 겸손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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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교만할 수가 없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돈이 많아지시거들랑, 지위가 높아지시거들랑, 사람들이 인정하고 존경하고 알아서 숙이고 들어오시거들랑, 그때 야, 나 대단해 하고 몸 뻣뻣하게 펴지 마시고 오히려 더 고개를 숙이는 겸손한 우리 남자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이 오래 가죠. 자, 따라합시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자, 백성들을 사랑하는 남자, 항상 기도하는 남자, 즉각 순종하는 남자, 겸손할 줄 아는 남자. 아멘. 말씀드려서 어, 그럼 나는 여자니까 좀 교만 좀 떨어도 되겠네? 그거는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멋진 남성들 다 되시기를, 그리고 그런 남성들을 배필로 맞으시는 우리 여자 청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찬양 하나 하다. 온 땅이여 주를 찬양, 힘차게 박수하며 찬양합시다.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주의
기사와 주의 영광.